안녕하세요. 식감 좋은 영어 학습 아삭 영어입니다. 오늘은 사십 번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한 연구에서 가이 마이, 마이라즈라는 사람이 행동경제학자죠. 행동경제학자인 가이 마이라즈라는 사람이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실험 대상자들에게 가격의 그래프를, 네, 오르락 내리락 시간이 지나면서, 됐죠? 시간이 지나면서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그 가격의 그래프를 그의 실험 대상자들에게 보여주었대요. 그래프는 실제로 어떤 것이었냐면 과거의 변화에 대한 것이었어요. 변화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하지만 마이라즈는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에게 that절 전체를 그 그래프가 보여주었다고, 최근의 변화들을 미래 가격에서. 거짓말을 한 거예요. 그가 요청을 했습니다. 각 사람에게 예측해봐라. 어디로 그 가격이 움직이게 될 건지 그 다음에. 그리고 제공을 했죠. 그들에게 보상을, 만일 그들의 예측이 실현되면. 그러나 마이라즈는 또한 나누었습니다. 그의 참가자들을 두 개의 범주로, 카테고리로, 농부와 제빵사라는 이 두 개의 범주로 나누었다라는 거예요. 이 그의 참가자를 나누었대요. 농부들은 보상을 받을 거예요. 받을 겁니다. 추가 보상을 만일 곡물 가격이 오르게 되면, 높아지게 되면. 제빵사들은 벌게 될 겁니다. 보너스를 만일 이 밀이, 이 밀이 저렴해지면, 아까 제가 곡물이라고 했나요? 밀 가격. 다시 한번요. 농부들이 추가 보상을 받게 될 겁니다. 추가를 받게, 추가 보상을 받게 될 거예요. 만일 밀의 가격이 높다면. 제빵사들은 보너스를 받겠죠. 만일 이 밀의 가격이 저렴해진다면. 그래서 피실험자들, 실험 대상자들은 벌게 될 겁니다. 두 개의 어, 별개의 보상. 아까 첫 번째 보상이 뭐였죠? 예측이 맞으면, 첫 번째는 예측이 맞으면 보상을 해주었고, 두 번째는 밀 가격이 오르면 농부들이 보상을 받을 거고, 밀 가격이 낮으면 이제 제빵사들이 보상을 받으니까 두 개의 보상, 별도의 분리된 두 개의 보상을 벌게 될 거예요. 실험 대상자들은. 하나는 어떤 보상이냐? 정확한 예측에 대한 보상, 또 하나는 보너스. 만일 그 밀의 가격이 이동하게 되면 그들의 방향으로, 그들이 예측한 방향대로. 이제 마이라즈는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that절 전체를. 어, 보너스에 대한 이 기대감이 영향을 끼쳤어요. 그 예측 자체에 영향을 미쳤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농부들은 희망하고 예측했습니다. 이렇게 이탤릭체로 되었으니까 이걸 강조하는 겁니다. 예측했습니다. that절 전체를. 미래 가격이 오를 거라고. 제빵사들은 희망했고 예측했습니다. 정반대를. 그들은 허용했죠. 그들의 희망이 영향을 미치도록 그들의 추론에. 이제 결론입니다. 요약문. 이제 참여자들이 요청을 받았죠. 예측하라고 가격의 변동, 미래 가격의 변동을 예측하라고 요청을 받게 되었을 때 그들의 바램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들의 예측에. 이렇게 하고 끝내도 되는데 이제 부연 설명할게요. 이제 그들의 희망이죠. 바람. 무엇에 대한, 어디로 가격이 이동하게 될지에 대한 그들의 희망, 바램이 그것이 결정되어졌죠. 집단에 의해서, 그들이 소속된 집단에 의해서 결정되어지긴 했는데 어, 어디로 그 가격이 이동할지에 대한 그들의 바램이 결국은 그들의 예측에 영향을 끼쳤다라는 내용입니다. 네, 지금까지 공부한다고 고생 많았고요. 여러 번 복습하시고 좋은 성적 받으세요. 감사합니다.